생명의 숨결을 마주하며 눈뜨는 아침, 맨발로 자연의 감촉을 느끼는 나의 정원, 풍부한 영감이 솟는 일터, 나도 모르게 빠져드는 휴식 아이와 책을 읽으며 보내는 소중한 시간 달콤하고 오붓한 둘만의 오후 꿈많 은, 아 이의 아지트 떠 나지 않 아도 여행 같은 일상, 내 가족의 문화 를만 들어가 는 법, 이 모든 것이 한 공간 에 한샘 바흐 하우스,